안녕하세요. 정윤지 사주타로입니다. 이번에는 경자년 4월달, 5월달, 6월달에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현재의 상황이 어떤지를 보고 상대방의 속마음과 나의 마음을 보고 결론이 어떻게 나는지 살펴보면서 조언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카드가 있는데 마음속에 끌리는 번호를 생각을 하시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뽑으셨나요? 잠시 시간 드릴게요. 타로를 펼쳐보기 전에 복채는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해주시면 건강과 행운이 있기를 기도드릴게요. 자, 그러면 카드를 펼쳐볼게요. 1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은 두 사람의 관계는 감정적으로는 뭔가 많이 힘든 상태에 있는 상황이거나 권태기에 있는 상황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서로 의사소통이 잘 안되고 마음이 상대방에게 많은 불만이 있든지 마음이 안 들어서 감정적으로 어떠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들으려고 하지 않는 현재의 상태로 보여집니다. 한쪽에서는 우리 서로 잘해보자 라고 손을 내밀어 보지만 받아들여야 할지 거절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누가 그런지 한번 볼까요? 이 남자는 이 여성한테 굉장히 사랑을 잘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서슴없이 행동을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능력 있는 분인 것 같네요. 그런데 이분은 현재의 상태에서 이 여성한테 너무 구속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유가 없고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서도 조만간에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살고 있으면 서로 구속하지 말고 서로 헤어지자라고 한번 할 것 같네요. 그러면 이 여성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분은 이 남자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데 이 남자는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바빠서 이 여자한테 신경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도 이 여성은 강력하게 자기의 의견을 말해서 손을 내밀어서 이야기를 잘하면 서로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고 기쁘고 즐기기를 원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결론은 여자하기 나름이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지금 당장은 이분이 마음이 없더라도 사랑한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남자의 마음의 문이 열려서 다시 한번 열정적인 사랑을 하자고 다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여자분이 두 가지의 얼굴로 아름답고 예쁜 여자의 모습과 여성스럽고 엄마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를 잘 하면 관계 개선이 많이 좋아져서 결혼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살고 계신 분은 위기를 잘 넘기고 잘 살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아이를 안고 있어서 행복한 생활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네요. 너무 잔소리하지 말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너무 걱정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하고 근심 걱정을 하지 말고 희망의 빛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서로 소통을 잘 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예쁜 연애, 예쁜 사랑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랄게요. 역경을 잘 이겨내시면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2번 카드를 펼쳐볼게요. 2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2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물질적인 안정과 현실적인 사람을 잘 사귀어서 상대방이 나를 많이 좋아해서 나에게 집착을 하고 나에게 종속시키고 싶은 마음이 큰 분이고 돈이 많이 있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은 이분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은 분이시고 여러 가지 재주가 많은 분이십니다. 이제 막 소개를 받아서 연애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하는 호기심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 두 여성이 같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소개를 시켜주거나 중매를 섰거나 옆에 있는 지인의 소개로 만남을 주선하는 것으로 보아서 소개받은 상황인데, 만나게 되면 이 남성분은 상대방이 나를 싫어하면 어떻게 할까, 상대방이 만나서 사랑 자체를 실패를 할까봐 굉장히 안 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을 보면 나는 이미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또 다른 이 남자를 소개를 하니까 가족들이 소개로 만나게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여성은 내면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으로 벌어집니다.
두 사람 간의 성적인 갈등과 내면의 욕구의 그런 어떤 갈등들을 꾹꾹 참고 있는 상황인데요. 상대방의 가족들끼리 만나자고 해서 아직은 이 여성 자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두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할 것 같네요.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빨리빨리 일이 진행이 되고 서로 소개받은 상황이 빨라지는 그런 모습으로 보니까 결혼식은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사는 데는 큰 어려움 없이 돈도 많고 있는 상황이라서 물질적으로는 괜찮다고 느꼈기 때문에 사랑과 결혼에 집착하지 말고 물질적인 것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두 분의 만남은 굉장히 속전속결로 빨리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두 분 중에서 한 분이 계속 만나자고 쫓아다닐 것 같은데요. 상대방의 마음의 문이 아직은 열리진 않았지만 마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자꾸 예쁘다고 예쁘다고 아름답다고 하시면 이분이 마음의 문이 열려서 돌아설 것 같네요. 그리고 감각적으로 즐기시면 굉장히 될 것 같네요. 보니까 금성의 빛이 찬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행복한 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내면의 갈등을 일으키지 말고 두 분 만남이 잘 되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할게요. 자, 그러면 3번 카드를 펼쳐볼게요. 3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3번을 뽑으신 분은 지금 현재 상황이 가족끼리 어디론가 멀리 이사를 가거나 나한테서 떠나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 카드를 보니까 남성이 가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성과 사귀었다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함께 이사를 가고 있는 모습이라서 나로부터 멀리 떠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나는 도대체 무엇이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는 어찌 보면 꼭두각시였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남자의 상대방의 마음을 보면 어떤 환경에 의해서 두 분 상황은 변화 변동이 굉장히 급변하게 일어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사랑의 변화의 깨짐을 암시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남성분은 성격이 굉장히 열정적이면서 능력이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그런 분이고 성질도 굉장히 급하고 열정적이고 그런 상황이지만 지금의 상황 자체를 끝내려고 결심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여성분은 지금의 이 헤어진 상황을 알고 있는데 이 남성을 잊지를 못하고 계속 끊임없이 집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내가 좀 더 지혜롭게 잘하면 이 남자친구가 자기한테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쏟아붓고 있지만 나한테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하나의 허상, 어찌 보면 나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그냥 생각만 하고 앞으로 어떤 희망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 자체는 이 남성이 유부남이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아프지만 힘들더라도 끝내야 되는 상황이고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서 지칠 대로 지쳐있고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굳어버리고 마음이 다쳐버리고 눈물을 흘리고 마음의 상처가 빨리 회복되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프지만 이 상황을 정리를 잘 하셔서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과감히 버려야 되는 그러한 충고가 나와서 새로운 변화 변동으로 굉장히 일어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니까 다시 소개팅을 한번 해보라고 조언을 한번 해주고 싶네요. 그렇게 되면 내가 반드시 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4번 카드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4번을 뽑으신 분은 지금의 마음을 정리하고 어디론가 떠나버리는 모습이니까 마음을 정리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아의 가치관이나 어떤 집착으로 인해서 강력하게 마음을 파괴시키는 그런 모습으로 잘못된 에너지로 인해서 마음을 내려놓고 싶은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굉장히 보수적인 분이시고 상대방한테 가르치려고 하고 짓누르는 그런 성향도 있고 내면으로는 자기의 근본적인 욕심을 음흉하게 하고 있는 분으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열정적인 부분도 있고 에너지도 어느 정도는 있는 분인데 연애를 하는 상황이지만 뭔가 부조화스럽고 주변에 수군거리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소유와 물질적인 면에서 뭔가 애매모호하고 비현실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여성의 마음은 처음에는 호기심이 굉장히 많았었고 관심이 많아서 잘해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마음이 너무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신경 쓰는 일이 많다 보니까 잠을 못 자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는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마음이 무척 많이 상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상황 자체를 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상황도 될 수가 있는데요. 내가 이 현재의 상황을 잘 정리를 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고 결단을 내려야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칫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엮여져서 다툼이나 싸움, 소송으로 조롱거리가 될 수 있는 상황으로 갈 수 있으니까 상황을 잘 내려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언으로는 관계에 있어서 서로 거리를 두고 휴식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친구들과 재미있게 노는 것이 이 상황을 다 잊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마음을 즐겁게 가지면 다 잊어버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4월, 5월, 6월 달에 상대방의 속마음과 나의 마음을 살펴보았는데요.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하다 보니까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재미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 나와 비슷한 상황이면 잘 조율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고 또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다른 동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궁금하신 상황이 있으시면 댓글 남기시면 답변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